선거는 끝났지만 사람들의 삶은 아직 투표 중입니다. 남을 것인가 떠날 것인가. 국경 검문소 앞 아이를 안고 걷는 여성들, 버스 짐칸 가득한 사람들. 대학을 다니던 여학생은 교실을 버리고 콜롬비아 국경으로 향했습니다. 공부 대신 생존을 택한 거죠. 아이 엄마들은 밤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의사였던 여자는 지금 식당 접시를 닦습니다. 언젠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그 말을 수천 번 되뇌며요. 아빠들은 일자리를 찾아 국경을 넘고 젊은이들은 배에 몸을 싣습니다. 그들이 남긴 건 가족의 식탁 위 사진 한 장뿐. 그들은 탈출을 택했지만 그 선택마저 자유는 아니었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나라를 지키려 했지만 남은 건 그저 어제보다 더 비싼 빵값뿐이었습니다. 한 노인은 말했습니다. 우린 이제 투표가 아니라 생존을 기다린다. 부유했던 나라가 몰락할 때 사람들은 먼저 떠나고 그 다음엔 희망이 떠납니다. 이건 베네수엘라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꼭 그들만의 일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